올라, 시시콜콜 수다쟁이 민주알고주알입니다. 까리온에서 동행들과 함께 다음 목적지로 정한 테라디오스 가는 날. 오늘은 또 어떤 하늘을 만나게 될까요? 이제는 좀 당연해진 대평야의 길. 어제와 같은 자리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그 위에 우리 모습. 갑자기 비가 옵니다. 바람이 붑니다. 구름이 나를 삼키려 합니다. 해가 뜹니다. 온기가 느껴집니다. 다시 또 비가 옵니다. 오늘 26km를 걸어 도착한 마을에 숙박이 모두 차서 4km를 더 걸어 이곳에 도착을 했습니다. 도착지에서 쉴 생각만 하며 걸었는데 다시 걸어가야 된다는 걸 깨달은 순간 힘이 쭉 빠졌지만 4km는 순식간에 갈 수 있는 가까운 길이라 여기며 동행들과 함께 힘을 북돋우며 걸어갔습니다. 오늘은 누적 408km를 걸어 산티아고까지는 368km가 남았습니다.